서울 영등포구. 올해 스물아홉 살 지인 씨는 전셋집을 얻기 위해 이억 팔천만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억 팔천 정도를 대출을 받았고요. 그리고 제 실입주금이 칠천만 원 정도를 포함해서 지금 지금 전세를 얻어 있는 상태이고, 최대, 정말 최대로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대출을 받아서 그렇게 지금 집을 구했습니다.
직장을 다니기 위해 무리해서 마련한 집.
같아요. 이제
빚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월세를 내기에는 월세도 솔직히 지금 너무 비싼 사정이어서 전세를 들어가고 싶어서 지금 알아봤는데, 우선 제가 원하는 지역에는 진짜 없는 상황이었고, 정말 최대로 최대로 알아봐서 거의 한 저는 똑같은 중개사분과 사 일, 오 일을 만나서 집을 열 개, 열다섯 개 정도까지 보면서 집을 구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집 찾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집을 알아봤는데
앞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 이십 대. 삼억 원 가까운 빚은 어느 정도의 무게로 다가올까?
어, 사실은 진짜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이제 곧 이사를 가게 되고 대출을 받게 되면 그만큼의 이자를 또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월급은 한정이 돼 있고 대출 이자는 점점 점점 늘어가니까 이게 만약에 중간에 또 금리가 또 올라가거나 하게 되면 이 대출을 어떻게 갚아야 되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진짜 약간 아, 내 생활이 없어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서울에 거주하는 직장인 고현정 씨. 집값 상승 시기에 사억 원을 대출받아 집을 구매했습니다.
아, 제가 작년에 칠억짜리 집을 샀어요. 근데 대출 사 가까이 하고 부모님한테도 손을 빌려서 집을 사는데 원래 집값이 좀 떨어지면 사려고 했어요. 근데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 거죠. 결국 부모님한테도 대출을 부탁해서 답답한 상황이죠.
부모님 명의로 대출까지 부탁해 집을 구매한 현정 씨. 결국 가정 불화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지금 칠억 주고 산 아파트가 육억 삼천만 원이나 됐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이자도 내야 되고 요즘 매일 싸워요. 돈 때문에. 이혼까지 갈 뻔했어요.
아파트 구매 후 예상했던 미래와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현실. 현정 씨는 하루하루가 두렵습니다.
하, 왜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있지. 매일 답답해요. 진짜. 이 빚을 갚고 저축도 하고 그러면 결국엔 집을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집값이 떨어진 상태에서 팔면 또 결국 손해이거든요.
코인에 투자한 또 다른 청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친구의 친구가 코인으로 천만 원 정도 넣었다는데 일억 정도를 회수해서 벌었다는 거예요. 그때 혹해가지고 그때부터 유튜브 같은 거 막 보고 그랬어요. 코인 관련 동영상이 그때 많이 보여서 좀 많이 봤죠.
주위 사람들의 말만 듣고 무리하게 코인 시장에 뛰어든 상철 씨. 결국 가족에게까지 손을 벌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아놓은 돈이랑 투자해서 얻은 돈 합해서 사천 정도. 거기다 가족이랑 친척들한테도 손을 빌려서 총 일억 오천까지 모았어요. 코인 커뮤니티에서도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넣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지만 그래도 믿을만하다, 안정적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는 막 믿었어요. 그래서 한 거죠. 근데 한순간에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가계대출 규모는 천칠백오십육조 원, 이천십칠 년 대비 약 사백조 원이 증가했습니다. 개인 파산 회생을 전문으로 다루는 한 변호사. 올해 금리가 오르면서 개인 파산 관련 문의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는 이공삼공 세대입니다.
그 가장 많은 예는 어, 집을 지키면서 회생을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상담이 굉장히 많고요. 두 번째는 어, 주식이나 코인 투자로 코인 투자로 손실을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생이 가능하냐, 이 두 가지 질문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어, 정부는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대출 채무 변제 기한을 지속적으로 연장해 주었습니다. 예, 그런 대출 채무 기한 만료가 올 구월에 도래하게 되는데요. 만일 그 변제 기한 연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올 하반기부터는 회생파산 사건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